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출발부터 끝날 때까지 딱딱딱 팩트를 알려드리는 더팩트티비 박우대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선외기를 좀 타고 나가서 카고 낚시를 한번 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오늘 저희가 이용하는 곳은 뒤쪽에 보시면은 선외기에 대해서 여기 뭐 가격이라든지 이름이 나와 있는데, 오늘 통영 씨월드 선외기를 타고 나가서 카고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가기 전에 밑밥을 좀 준비를 해 볼 건데, 다른 선외기 점에서는 밑밥통을 대용할 이런 통을 따로 주지는 않는데, 저희 요 씨월드에서는 요 통도 주시고 또 이런 삽도 또 알아서 이렇게 준비를 해 주시거든요. 통을 따로 안 가지고 오셔도 됩니다. 제가 오늘 밑밥통을 사실 가지고 왔는데 통을 주시니까 제가 그냥 이렇게 한번 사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다라이네요. 그죠?
크릴 두 장, 두 장을 완벽하게 녹여서 이렇게 슬러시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사용할 메인 집어제는 마루큐 K치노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이 마루큐에서 한국의 전용 필드로 이렇게 나온 집어제인데, 사실 뭐 찌낚시에서는 검증이 좀 됐는데 제가 이 선상이나 카고 낚시에서도 사실 이 집어제가 또 효과가 있는지 좀 궁금했거든요. 오늘 요거 한번 사용을 해 볼게요. 자, 크릴 두 장에 자, K치노 한 봉, 예, K치노 한 봉, 자, 2.5kg입니다. 제가 보니까 이 크릴 두 장에 K치노 한 봉이 딱 맞더라고요. 자, 그리고 마루큐 MSP 한 봉. 자, 요거는 감성돔의 시각과 후각 등, 예, 마루큐 싱크로 펠렛인데, 예, 요게 또 아주 또 이 고기 또 꼬시는 데는 또 일가견이 있더라고요. 자, 요거 하고, 자, 대용량 암맥 한 봉 하고, 마루큐 후카세 마키의 소코라는 건데, 요거는 좀 깊이 내리거나 좀 멀리 칠 때, 예, 너무 밑밥이 좀 날린다 싶으면 한 봉 추가해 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오늘 요 선생님께서 옥수수가 잘 된다 해서 옥수수 한 통 좀 준비해 오라고 미리 좀, 예, 팁을 주셔서 제가 옥수수, 예, 한 통, 예, 이렇게 그대로 물채로, 자, 요렇게 해서, 야, 이 오늘 뭐 감성돔 있으면은 뭐 이 무조건 뭐 안 물고는 못 빼겠네요.
진짜 맛있게 생겼네.
맞죠? 야, 요렇게 해서 자, 잘 한번 믹스를 한번 해서 맛있는 감성돔, 예, 밑밥을 준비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감성돔이 잘 되기를 기원하면서 요것도 조금 첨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감성돔 안 물 수가 없겠네요. 진짜 맛있겠다.
조금 더 탄탄하게 다져서 조금 더 내려주기 위해서, 카고 망 안에서 잘 버티기 위해서 쏘고도 반복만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고기가 이거 있으면 무조건 물어야 되는데, 이거 막 날리는 거 있죠? 연기 나는 거. 이게 바로 건식 집어제입니다. 이게 습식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이렇게 안 날려요. 자, 오늘 통영 씨월드 선외기를 타고 감성돔 카고 낚시 한번 나가볼 건데, 처음 오시는 분들 어떻게 선외기가 뭐 운전이나 뭐 시동 여는 거 어떻게 되는지 조작법에 대해서 오늘 사장님께서 설명을 한번 들어보고, 예, 출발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영, 예, 씨월드 사장님 인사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통영 씨월드 사장입니다.
인상 엄청 좋으시죠? <laughs> 예, 일단 한번 배를 한번 타볼까요?
웃는 상이시네. 요거는 뭡니까?
이건 수건, 낚시 수건입니다.
아, 이 배에 또 이렇게 또 수건이랑 미끼통이랑 이 또 숟가락 카고 오늘 한다니까 숟가락까지. 이거 원래 다른 데는 안 주는데, 예, 요 씨월드는 주네요.
수건도 3장이네.
예, 일단 세 장이나. 자, 일단 타볼게요. 자, 이거 시동 어떻게 겁니까?
열쇠로 이렇게.
아, 이거는 뭐 자동차처럼 그냥 돌리면 켜지네요.
예.
예, 아주 간단합니다. 돌리면 켜지고, 자, 이거는, 아, 요거 클러치 중간에, 예.
여기가 클러치 잡고 기어 넣으면 돼요.
아, 앞으로는 전진, 올릴수록 빨라지고, 예, 예.
앞으로는 전, 예, 속도
속도 점점점 올라갑니다.
중립.
자, 중립 밑으로 내리고, 다시 또 내릴 때 후진, 예, 기어를 바꿀 때는 클러치 잡고 후진.
또 기어 넣을 때, 예.
이 면허증은 혹시 필요가 있습니까?
면허증 없어도 되고요.
예, 예.
저희가 빌려드릴 수 있는, 저희 구역 안에서, 영업 구역 안에서 빌려드릴 수 있는 허가를 저희가 받았어요.
아, 그러면은 면허증 없이도 와서 이용을 할 수가 있고, 오늘 제가 요즘 운전하는 거는 핸들이 달려있는 스내기를 타는데, 핸들이 없이 또 뒤쪽에 그냥 모터만 또 달려있고 모터로 운전하는 스내기도 있습니다. 자, 앞에 이제 줄 묶인 거 요거만 딱 풀고, 자, 시동 딱 걸고, 자, 갔다 올게요. 이 포인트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저 앞에 지금 보이죠? 천천히 따라가세요. 포인트까지. 야, 선내기 지금 하는 사람들 오늘 평일인데 제법 있네요. 맞네요, 선내기. 해 뜰 때 들어갔다가 해 뜨기 전에만 나 다시 들어오면 돼요. 나갔다가. 보자. 자, 됐습니까? 이 선상만 이용하다가 <laughs> 오랜만에 직접 하려고 하니까 생각보다 힘이 좀 드네요. 여기 카고인데 이 카고 망 안에 숟가락으로 이런 식으로, 예, 천천히 조금씩 망 사이로 빠져나갈 수 있게 이렇게 좀 크릴 하나 이렇게 이쁘게 딱 달아가지고. 자, 포인트는 지금 뭐 저희가 뭐 이 잘 모르는 곳이라서 저 사장님께서 부자 한 대여섯 개 정도에 던져 보라고 하시니까 그거 맞춰 가지고 한번 일단 첫 번째, 일단은 오늘 총 3대를 세팅을 할 거고요. 제가 일단은 오늘 지금 총 3대 중에서 첫 번째 대를 우선 던져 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딱 좋네. 6개.
정확하네.
예. 요거는 정중앙으로 던졌으니까 맨 앞에다가 하나 거치해 놓고, 이 카고 낚시는 말 그대로 이렇게 밑밥을 카고 망 안에 넣어서 던져 놓고 이 초리대 끝을 보면서 기다리는 낚시거든요. 계속해서 밑밥을 한 곳에 계속 뭐 찌낚시랑 똑같습니다. 투척을 계속 해주고 계속해서 이제 집어를 시켜서 낚싯대 끝이 입질이 오면은 두두둑 하다가 이렇게 훅 박는, 초리대가 이제 물속으로 훅 들어가는 그런 이제 장르의 낚시가 되겠습니다. 자, 첫 입질입니다. 다른 낚싯대 던지려고 준비하는 와중에 막 초리대가 쿡쿡 박아서 바로 지금 입질 왔습니다. 감성돔이네요. 자, 이거 채비가 튼튼하기 때문에 요거는 뭐 뜰채질 없이 그냥 바로 올리겠습니다. 자, 첫 카고 낚시 감성돔이네요. 야, 이 초리대 뭐 우악 하고 가져갔는데. 야, 자, 첫 카고 낚시 감성돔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자, 이게 운전석 의자 밑에 이게 물칸이 있습니다. 이 물칸에 넣으시면 돼요. 자, 좀 닫아 놓을게요, 다시. 오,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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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와, 막, 와, 또 왔다, 또 왔다. 와, 와. 이 재밌네요. 초리대 막 두두둑 하고 초리대가 막 들어가네요, 이게. 야. 지금 시기가 아직 완전 이 겨울이 돼야 사이즈가 좀 커지는데, 지금은 사실 시기적으로 막 큰 게 대물이 막 나오는 그런 사이즈는 아닙니다. 자, 감성돔이 또 한 마리 올라오네요. 자, 처음 녀석보다는 사이즈가 조금 커졌네. 자, 가만있어 봐. 아야야. 선장님께서 전화 오셔서 이 참게지렁이죠. 요것도 잘 문다고 한 마리 통으로 이렇게 바늘 위로 이렇게 목줄 위로 태워 올려서 이렇게 한번 달아보라 해서 지금 요렇게 목줄, 요래 지금 바늘 끝이 여기거든요. 여기서 목줄 조금 위로 해서 요 한 마리 지금 통으로 한번 달아봤습니다. 입질 왔다, 입질 왔다. 왔다, 한 마리 왔다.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우차차차차차. 도도도도. 이거는 확실히 감성돔입니다. 도도도도 하는 게 보니까. 자, 와. 좀 전에 그 참게지렁이 썼는데 선장님 확실히 말씀으로 참게지렁이 쓰면은 입질 온다더만 딱 왔네요. 이 현지 오면 역시 현지 말을 들어야 돼. 딱 이 참게지렁이 보이죠? 지렁이 딱 물고 있는 거. 가만 있어봐. 자, 한 마리 또 왔습니다.
자, 오늘 통영 씨월드 선외기 타고 나와서 카고 낚시 장비와 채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고 낚시 하실 때 로드는 이 카고 전용 로드가 출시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거는 천류, 바주카 2.25-48, 여러가지 길이가 있는데 2.25-48이 평균적으로 좀 제일 카고 낚시에 사용하기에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요 로드를 사용하고 카고 전용 로드입니다. 자, 릴 같은 경우는 마탄자 팔어웨이 4500인데 요것도 뭐 스피닝 릴 4000번, 5000번 정도 뭐 아무거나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일반 원줄은 보통 뭐 한 4호 정도 감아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요거는 지금 제가 앵글러, 마루후지 앵글러 3호 합사 지금 원줄로 감아놓은 원투릴이라서 제가 3호 요 합사 원줄을 감았습니다. 채비는 아주 간단합니다. 채비는 원줄에다가 요게 지금 카고 편대입니다. 편대 3세대 꼬임이 이제 제일 없는 카고왕 줄 편대라고 해서 여기 카고인데, 그냥 원줄을 여기 카고 줄 편대에다가 묶고, 그리고 여기 스냅에다가 요 카고 망을 달고요. 그리고 요 도래가 이제 뭐 요렇게 원도래로 해서 목줄을 하나 다는 게 있고, 쌍바늘로 해서 이렇게 삼각도래로 해서 바늘 두 개를 달 수 있는 게 있는데, 자, 요 목줄을 요렇게 해서 두 개 달아 주셔도 되고 하나 달아 주셔도 되고, 목줄은 보통 3호 정도를 좀 많이 사용을 하고요. 3호에서 한 5호 정도. 이 바늘도 마찬가지로 한 3호에서 5호 정도, 감성돔 시즌 따라서 큰 사이즈가 나올 때는 뭐 5호 바늘, 조금 뭐 작은 사이즈가 나올 때는 한 3호 정도 바늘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이 목줄 길이는 조류가 조금 셀 때는 목줄을 조금 한 1m 조금 이상 길게 주셔도 되고, 목줄이 조류가 좀 많이 가지 않을 때는 뭐 보통 한 80cm, 70cm 정도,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히트. 와, 히트, 히트. 오, 자, 감성돔. 오, 우와, 짜짜짜. 아. 자, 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아. 자, 사이즈가 뭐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만은 이제 마리수는 계속 한 마리씩 더 추가가 되고 있습니다. 자, 또 한 마리 왔습니다. 자, 또 감성돔 또 한 마리 올라옵니다. 이 뭐 마리수 이거 뭐 금방금방 하네요. 마리수. 우와. 자, 감성돔. 이게 참 이 가을에는, 가을이 시작될 때부터 해서 끝날 때까지는 참 이렇게 마리수로 잘 나오는 고기인데, 진짜 안 될 때는 정말 한 마리 얼굴도 하루 종일 갯바에서 해도 이거 한 마리 얼굴 보기 힘든 그런 아주 좀 전설의 고기죠. 감성돔.
자, 오늘 하루 카고 낚시 마무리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요렇게 낚았습니다. 몇 마리지?
오, 12마리. 나름 사이즈가 뭐.
사실 뭐 이 장면으로는 막 크기가 보시다시피 비슷해서 제가 좀 큰 녀석 낚으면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오늘 그래도 선애기 타고 카고 낚시해서 이렇게 두 자릿수, 예, 낚고, 요거 제가 좀 더 크라고 딱 방생하는 것도 보여드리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같이 물칸에 들어있던, 예, 복어도 좀 살려줘야 되겠다. 같이 원래 물칸에 들어있더라고요, 복어가. 그래도 많이 낚았다, 그죠? 자, 방생하겠습니다. 자, 잘 살아라. 자, 귀한 감성돔 커서 보자. 자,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